여기도 전부 다 사택이고 이런 데도 다 사택이랬잖아요.
폐광되기 전에는 광산이 활성화돼가지고 인구가 많았어요.
아, 이쪽 집이 그냥 다 말도 못하게 많았지 뭐 이렇게.
인구가 많았죠, 엄청. 엄청 많았어요.
석탄 산업개발로 한때 풍요로움을 누렸던 강원도의 산골마을. 신동읍 조동리는 지역경제가 활발하게 움직이던 우리나라의 대표적 광산촌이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구 년 한백광업소가 폐쇄되면서 상황은 변했습니다. 사람들은 떠나갔고 마을은 생기를 잃었습니다.
전쟁터나 마찬가지였죠. 폐광되고 난 다음에.
여기 살 길이 없잖아요. 폐광되니까 벌어먹을 길이 없으니까.
뭐 다 딴 데 나가고 뭐 지금 한 없지 뭐 사람.
남아있는 주민들은 좌절했을까요? 포기했을까요? 아닙니다. 미래를 위한 희망의 씨앗을 심기로 합니다. 작소단이 키워가는 맛있는 정원마을. 지난 이천이십 년 국토부의 도시재생 예비사업에 선정된 새골마을. 주민들은 맛있는 정원마을이라는 이름을 짓고 협동조합을 만들었습니다. 일명 작소단이 키워가는 맛있는 정원마을입니다.
네, 주민주도 도시재생 사업은 말 그대로 주민이 사업의 시작이자 끝인 사업을 말합니다. 주민이 사업의 그 처음 계획부터 마지막 그 결과까지 주민들이 다 직접 하시는 거고요. 어, 이로 인해서 사업이 끝난 이후에도 사업의 지속서, 지속적인 유지관리가 담보가 되고 이 사업으로 인해서 더 큰 사업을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그 효과가 있는 그런 장점이 많은 그런 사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주민들은 방치되었던 마을 유휴 공간과 외면받던 작은 공터를 찾아냈습니다. 이 공간에는 여러 식물이 공존할 수 있도록 입체적인 정원을 꾸몄습니다. 쌓아올린 두둑으로 자연스럽게 양지와 음지가 생겼고 비가 오고 난 후 시간이 지나면 두둑의 위쪽은 건조해지고 아래쪽은 빗물이 모여 습한 환경이 되었습니다. 식물이 건강하게 뿌리내릴 수 있도록 다양한 환경을 만들어 각자 특성에 맞는 자리를 찾아 심어줬습니다. 또 수생식물을 위한 연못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맛있는 새골정원과 라멘교 정원. 채소와 허브, 꽃뿐 아니라 지피식물, 키 큰 나무 등 이백여 종이 자랍니다.
두 정원 모두 농장과 정원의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그리고 농약과 비료 등을 사용하지 않는 친환경 먹거리 생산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지금까지의 관행농에서 벗어난 지속가능한 생태농업 방식인 퍼머컬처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아무도 돌보지 않고 뭐 물이나 퇴비나 비료나 이런 걸 하지, 경운도 안 하는데도 숲은 아주 건강하고 빽빽하게 잘 자라잖아요. 그 원리를 그대로 밭에다가 어, 옮긴 겁니다. 그래서 어, 비료, 농약, 퇴비도 치지 않고 어, 건강하고 다양하고 그다음에 자연에 가깝고 어, 아름다운, 보기에도 아름다운 어, 그런 정원 같은 그런 밭입니다.
보기에도 예쁘고 먹을거리가 자라는 동화 같은 정원. 식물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자 마을의 화제거리가 되었습니다.
처음 정원을 만들 때 정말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것을 과연 여기에서 어, 취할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상추 또 어, 허브 어, 또 파 여러 가지로 먹을 게 많아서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게 와서 뜯어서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계속 된다면 정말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라멘교 정원은 공유 정원으로 꾸며졌으며 함께 가꾸고 키우는 주민 모두의 공간입니다. 맛있는 새골 정원은 농작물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주민 협동조합의 일터입니다. 정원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이론 교육을 배우고 현장 실습도 마쳤습니다.
이것이 과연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그 속에서 갈등을 했지만 지금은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는 이 일을 통해서 우리는 더 많은 것을 공유할 수 있고 더 많은 공부를 할 수 있게 됐고 더 많은 것을 알아가면서 수입과 연결 지어지는 그런 공원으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새골 마을은 이제 변화의 첫 발을 뗐습니다. 팜파티를 열고 잊혀져 가던 탄광마을이 새롭게 태어났음을 알렸습니다. 주민들에겐 자연이 키운 건강한 먹거리를 수확하는 기쁨과 소득을 올리는 즐거움을, 이곳을 찾은 이들에겐 아름다운 커뮤니티 공간을 선사했습니다. 가을의 문턱에서 만난 맛있는 정원. 바라만 보는 정원을 넘어 새로운 가치가 연그러갑니다.
어, 저희도 이제 리틀 포레스트라고 꾸며가지고 지금 하고는 있는데, 어, 여기도 이제 새로 시작한다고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어, 또 다양하게 정말, 어, 바른 먹거리, 퍼머컬처 가든, 맛있는 정원으로서 어, 잘 해놓은 것을 제가 보고 많이 배우고 갑니다. 좀 기대가 많이 돼요. 앞으로 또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돌보지 않아도 각자의 자리에서 잘 자라는 숲처럼 서로 힘을 모아 힘들지 않게 다양한 사람이 어우러져 사는 우리의 삶처럼 함께 대화를 나누며 즐겁게 단순한 지역 공동체를 넘어 행복한 경제 공동체를 꿈꿉니다. 도시재생을 통해 활력 넘치는 희망의 마을로 싹 틔어나갑니다.